네, 이번 시간 한 인물 준비했습니다.
네.
네, 정보부터 질문해 드릴게요.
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이렇게 딱 봤을 때 여자 같나요?
네. 칠십.
남자 같나요?
여자 같은데?
오, 여자입니다.
응. 올해는 조금 마음 편해놓고 살아도 되겠다.
음,
이제 웬만한 거는 다 정리정돈이 된다 이러거든요. 시끄러운 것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사람들 입방아에 이렇게 오르는 것도 정리가 되고, 올해 들어서 이제 육, 하반기 들어서는 조금 많이 편해지는, 편해지는 걸로 보여요.
굉장히 긍정적인 말이네요.
네.
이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죠?
네.
어, 나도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근데 되게 편안하게 보여요. 올해, 올해 들어가지고.
음,
그래서 웬만한 거는 유월달 안으로는 거진 다 정리, 어느 게 뭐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될 것 같아. 정리가 되고 이제 올해 이제 하반기 들어가면서 내년까지, 내후년까지는 이 사람이 조금 평탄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사주상으로 봤을 적에.
네.
근데 이 사람이 사주로 봤을 적에는 고생을 안 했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음,
고생도 많이 했고 외로운 사주고, 그리고 조금 고생도 사서 하는 스타일?
음.
좀 이런 스타일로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너무 믿고 사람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가 많아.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가 많아서 어떻게 보면은 사람을 조금 등한시하고 싶어도 외로움이 많기 때문에 사람을 멀리 할 수는 없어. 항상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우러야 되고. 음, 근데 이 사람을 뭐를 봐달라는 얘기야?
올해 뭔가 특별한 일이 있나요?
올수전에, 올수전에 특별한 일이라, 특별한 일이 뭐가 있을까? 근데 이 사람 결혼 안 했어요?
네, 아직 안 했어요.
음, 이상하네.
왜요?
모르겠어. 이 사람도 가족을 잃었는데?
올해요?
음, 아니. 올해하고, 올해하고 내년하고 그 운이 들어와 있어요.
어,
그래서 인연을, 지금 내가 보기에는 지금 인연이 있는 것 같은데. 인연이 있어 보여요.
어,
그리고 뭐라 그래야 되지? 짧게 만난 저기는 아닌 것 같아. 연애를 짧게 한 것 같진 않아.
아, 그래, 짧게 했다던데요?
아, 그래요?
네.
음, 짧게 한 것 같진 않은데.
알고 지낸 기간은 좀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실제 연애를 한 기간이 얼마 되지 않았다.
아, 음. 근데 나오는 거는 그렇게, 보이는 건 그렇게 보여요.
어,
그래서 결실을 맺을 수가 있는데 올해하고 내년이 그 운기예요.
네.
결혼의 정년기? 뭐 그런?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분도 올해 결혼을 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결혼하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네.
음.
혹시 이분의 이세 기운은 좀 어떤가요?
이세는 제가 보기에는 생각보다 빨리 들어설 수 있어요. 생각한 것보다 빨리 생길 수도 있어.
네.
근데 이 사람이 가정을 이루면서 되게 편해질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올 지금 중반보다는 하반기 때부터 더 좋아지는 기운이거든.
네.
그러니까는 가정을 이루면서 내 편을 만들면서 내 울타리를 만들면서 편안함, 마음의 안정 그런 게 들어오기 때문에 오히려 잘 된 거지. 이 사람은 올해 들어서 운이 괜찮아요.
음.
올해하고 내년하고 후년까지 되게 평탄하게 갈 것 같아. 알콩달콩 이쁘게 살 것 같다.
음.
여자가 근데 고집이 좀 세.
아, 이렇게나 긍정적인 점사를 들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되게 편안한 기운이 들어와요. 어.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치열하게 막 이렇게 하면서 힘들게 살아왔잖아. 나름대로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 자기 그 마음 컨트롤 제대로 못한 거에 대한 그런 게 스트레스가 되게 많았거든요.
네.
근데 올해 들어서는 그게 다 정리가 되잖아.
음.
정리가 되면서 하반기 들어가면서 되게 편해진다는 기운이기 때문에 올해 들어서 어떻게 보면 이분이 운이 조금 트이는 거지.
네. 음.
결실을 맺는 건 좋은 것 같아. 너무 늦, 조금 늦긴 했는데 그래도 근데 이분은 일찍 갔으면 갔다 오셨어야 돼.
네.
늦게 가는 게 오히려 나아. <laughs> 음.
이분은 그,
왜요?
그러니까 이분 앞전에 봤었던 이제 박군 씨 배우자 되실 분이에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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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가수 한영 씨. 네.
아.
이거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면 짐작을 못했을 거라고 이제 확신을 했습니다.
음. 근데 결혼이 들어와, 이 사람도.
음.
난 그래서 뭔가 했지. 아, 양띠구나.
네.
양띠에. 아까 박군이.
이 점집에 만약 궁합을 보러 온다면 어, 결혼해도 괜찮다라는 궁합인 거죠.
응. 그쵸.
어.
괜찮은 궁합이 있고 진짜 말리고 싶은 궁합이 있고.
근데 안 말려지잖아요. 맞죠?
안 말려지죠. 둘이 이렇게 벌써 이렇게 콩커풀이 뒤집혀졌는데 어떻게 말린다고 돼?
어.
나는 내 아는 손님 중에 내가 아셔, 진짜 결혼을 반대를 했거든요.
네.
좀 친한 언니였기 때문에 안 했으면 좋겠다.
네.
힘들다. 언니가 조금 고생을 할 것 같다.
네.
근데 끝내는 했어. 일 년 있다가.
네.
했는데 육 년 살고 지금은 헤어졌어요. 뭔가가 사주가 안 맞는 거야. 서로. 성격도 안 맞는 거고 겉궁합 속궁합도 안 맞는 거고.
음. 음.
그러기 때문에 좀 아닌 거는 좀 나는 좀, 좀 잘 이렇게 조금 했으면 좋겠어.
음.
아니면 서로 조금 배려를 하면서 양보하면서 이렇게 조금 서로 맞춰가면서 살든지 고집을 조금 꺾고 그러면은 중간이라도 갈 텐데 안 그런 사람들이 많거든.
네. 음.
근데 사주는 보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마무리할게요, 선생님.
네.